이걸 내 뒤에.
뚜껑 사이즈가 안 맞.
이게 원래 뚜벅이야. 너가 빨리 운전 연습을 해서.
뚜벅이를 어. 야, 왔던 길로 갈게. 하늘이 하늘이 오늘 되게
그래도 하늘 이뻐. 나 튀면 울 거야, 오대. <laughs> 나 오늘 처음 입었다, 옷.
아, 진짜?
어. 어, 그래야겠다. 뭐 하나씩 빠지지.
어, 잘 빠지네.
음, 아, 그러면 이렇게 젓가락으로 집어 먹자. 어, 근데 옆에다 꽂아야 돼. 나갈 거야? 내가 하나 골랄게.
응.
꽝. 우와, 꽝. 오늘 다 꽝인가 본데, 느낌에? 아, 야, 이것도 최, 이것도 오천 원이네.
꽝인데. 바뀌었나 봐. 그치?
그니까, 이것도 꽝.
아.
어, 만 원짜리도 꽝인데 이게 꽝, 이게 당첨일 리가 없지. 이천만 원도 꽝. 내가 찍었어.
거꾸로. 응, 아니야. 망했어, 제발.
돈을 날렸네, 오늘도.
제발.
저번에,
오오오오! 어? 천 원인데?
야, 그래도 돈 좀 뽑았다, 이제.
야, 이것도 천 원이었어?
어, 내거 오천 원이 최고 적은데?
이게 왜 다 달라?
내 거 거기 일만 원짜리였는데? 야, 네 손이 너무 커다. 우선 천 원 다.
야, 이게 천 원이고, 이게 어떻게 먹어?
응.
이거 순서 배치가 다 다른 거야?
다른가 봐.
아, 그렇네. 여긴 여기가 오천 원이네.
그러네. 너 봐.
너는 이게 이천만 원이었어, 잖아.
어, 야, 너 바꿔, 우선. 오, 멈추.
꽝.
꽝. 야, 네 손이 너무 커다랗게 보여, 혜진아.
안 된다고.
이쪽에서 찍어야 돼. 야, 어, 어, 또 됐다.
아! 이거 뭐야?
일천 원?
아, 미친 천 원 지옥.
야, 이천 원 벌었다. 또 바꿔. <laughs> 세 번째.
아,
네. 땡.
제발. 아, 이것도 빵일 것 같아.
땡. 또 천 원이 웃기겠다. 어? 맞았다. 또 천 원이야?
어.
야, 몇 장째. 아줌마가 웃을 것 같아.
어, 처음부터 그 다시 그러니까.
어. 내가 아예 멈 끊어버렸어.
잘했어. 망했쥬?
잠깐, 아, 땡.
제발, 제발. 아, 아, 만 원이라도 주면 좋을 텐데.
그니까. 저번에 오천 원 냈을 때 진짜 행복했는데.
이것도 빵이야.
땡. 마지막 천 원은?
빵일 것 같아. 느낌이 좋지 않아.
아, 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네.
다르지. 달라, 달라.
달라, 달라. 끝.
아, 끝. <laughs> 인사해. 안녕.